안녕하십니까. 직지심체요절 직지심경이죠. 제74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금강경에서 소명태자가 32분단을 나눈 가운데 의법 출생분이 있다. 진리의 가르침에 의해서 다시 태어난다는 뜻이다. 우리는 진리의 가르침에 의지해서 무엇인가 감동이 있어야 하고, 감동이 있음으로 해서 변화가 있게 되는데, 그리고 변화란 부모로부터 받은 이 몸을 가지고 타의에 의하지 않고 자신의 의지와 노력으로 새로운 사람이 된다는 뜻이다. 그것을 법에 의지하여 다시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 오늘 이어서 부처님과 일체의 모든 성인들은 사람들에게 그것을 바랐던 것이다. 법을 전하면서 내린 게송은 법문을 듣고 마음에 감동이 오면 지혜와 자비에 싹이 트고 잎이 피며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서 또다시 세상을 아름답게 갖고 가는 성인들의 꿈을 실현하는 일에 대한 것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있죠. 즉, 한 마음이 청정하면 한량없는 마음이 청정해지고요. 한 중생이 청정해지면 무량한 중생이 다 청정해지고요. 한 세계가 청정하게 해주면 한량없는 세계가 모두 청정하여져서 온 법계에 평화를 가져오는 일인 것이죠. 그와 같은 일은 마음의 땅이 있어야 하고요. 그 땅에 심을 바로 불심 종자가 있어야 하고요. 그 불심의 종자가 인연을 만나서 능히 싹을 틔운다는 것이죠. 싹이 나면 잎이 되고 꽃이 피어서 열매를 맺는 것인데요. 그 이치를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직지심경 32 서천의 조사 제19조 구마라다 존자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제19조 구마라다 우사다 득법 후지 중천축 유대사 명도 야다라. 제19조 구마라다 존자가 가야사다 존자를 만나서 법을 듣고 뒤에 중천축에 이르렀다. 마침 대사가 있었는데 이름이 사야다였다. 그랬어요.
문활 아가 부모 조신 삼보 이상 영질 범소 영작 개불 여의라. 이하린가 구이 전달아 행 신상 용건 소작화합 피하 행위 야하고라. 그가 묻기를 저희 집의 부모는 일찍이 삼보를 신봉하였으나 항상 병고에 시달리고 온갖 하는 일들이 각기 모두 여의하지 않았으니 저희 이웃집에는 오래동안 온갖 천한 일만 했으며 전타라 일을 했으며 몸은 항상 건강하고 하는 일들은 뜻대로 잘 되니 그는 무슨 행운이고 저는 무슨 잘못입니까? 옆집인 친구는 뭐 다 잘 되는 거 자기는 하나도 안 된다는 얘기죠. 존자 왈 하족의호 차선악지보 유삼세언 범인 단견 인요 복수 역길의 흉이라. 구마라다 존자가 말하였다. 어찌 의심을 하는가? 선악의 과보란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없거늘 범부들은 다만 어진 사람들이 일찍 죽고 난폭한 사람들은 오래 살며 도리를 거슬려도 복을 받고 도리를 지켜도 흉한 일만 있는 것을 보고는 변위망인과 허죄복 수불지 영향상수요 호리불차 존경 백천만겁 역불마멸이라. 이른바 인과라는 것도 없고 죄와 복도 허망한 것이라. 인과라고 하는 것도 우리는 인과법이다라고 표현하잖아요. 부처님 법은 인연과법이다라고 했는데 깨달음의 경지에 오르면 인과도 없고 죄와 복도 허망한 것이라. 그림자나 메아리처럼 서로 따르게 되어 털끝만치도 어긋나지 않아서 비록 백겁 천겁이 지난다 하더라도 역시 마멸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하느니라. 아닌데 마멸되지 않는다. 백겁 천겁이 지나도 허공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본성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은 무너지는 것이 아니죠. 이 이치를 알기를 기대하면서요. 직지심체요절 직지심경 제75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붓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